안녕하세요, 리플 홀더분들. 오늘은 리플 최근 소식과 전망 깔끔하게 정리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재 리플의 가치는 최소 500% 이상의 성장이 전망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는 단순히 희망적인 수치가 아니라 글로벌 금융 인프라에서 리플이 가지는 잠재력과 환경적, 경제적 효율성을 근거로 한 분석인데요. 리플은 특히 비트코인과 비교했을 때 기술의 효율성과 실질적 응용 가능성을 통해 탄소 배출 감축, 비용 절감, 빠른 송금 속도 등 여러 면에서 기존 금융 시스템과 암호화폐 시스템의 한계를 극복할 솔루션으로 주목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주목해야 할 점은 비트코인과의 기술적 차별성인데요. 비트코인이 작업증명 방식을 채택해 막대한 에너지 소모를 초래하는 반면 리플의 합의 메커니즘은 에너지 사용량을 최소화하면서도 빠르고 안정적으로 transaction을 처리합니다. 예를 들어 기존 은행 송금은 거래가 완료되기까지 며칠이 소요가 되는데 리플 네트워크는 이를 몇 초 만에 처리를 하며 처리 비용도 극히 적습니다. 특히 국제 송금과 같은 글로벌 금융 네트워크에서는 이런 속도와 비용이 경쟁력을 좌우하는 핵심인데요. 리플의 이런 특성은 기존 금융 시스템 대체뿐 아니라 거대한 스위프트 네트워크와의 협업 가능성까지 열어두고 있습니다. 또한 리플의 에너지 효율성은 단순한 기술적 강점을 넘어 환경적 책임과 관련된 세계적 흐름과도 맞닿아 있는데요. 분석 결과 리플은 기존 비트코인 방식 대비 약 12만 배의 에너지 효율성을 자랑하며 이는 요즘 전 세계적으로 중요한 화두인 탄소 배출 제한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점점 더 많은 국가와 기업들이 탄소 배출 규제를 강화하고 있는 상황에서 탄소 비효율적인 플랫폼은 오히려 제약을 받을 가능성이 높은데 반대로 리플과 같은 친환경적인 기술은 규제와 환경적 요구에 완벽히 부합하고 이런 점은 리플이 글로벌 기업과 정부들 사이에서 신뢰받고 선택받을 이유로 작용을 하겠죠. 그리고 다음으로 눈여겨볼 요소는 SEC와의 소송인데요. 2020년 시작된 이 소송은 리플이 미국 내 증권으로 분류가 될지에 대해 아주 첨예하게 대립했던 사건입니다. 현재 소송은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며 벌금 액수도 초기 추정치인 1억 달러에서 5천만 달러 수준으로 크게 줄어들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중요한 점은 단순히 벌금이 많고 적음이 아니라 이 소송의 결과로 리플이 미국 내에서 아주 명확한 법적 지위를 얻게 된다는 거예요. 이는 앞으로 리플이 미국의 금융기관 및 대규모 기업과 협력할 때 확실한 법적 안정성을 제공하고 투자자들에게도 신뢰를 심어주게 될 거예요.
이 소송이 최종적으로 종결이 되면 시장은 다시 한번 리플에게 큰 반응을 보일 가능성이 높고요. 이뿐만 아니라 리플의 글로벌 확장 계획 또한 주목할 만한데요. 최근 리플은 홍콩의 유력 암호화폐 기업 해시키와 협력해서 아시아 첫 tracker 펀드를 출시를 했습니다. 이는 아시아 지역, 특히 디지털 기술 전환 속도가 빠른 중국 시장을 겨냥한 아주 중요한 행보로 보이고요. 현재 중국은 금융 디지털화가 급속히 진행 중인 시장으로 리플의 효율적인 네트워크와 기술은 기존 시장의 한계를 극복하며 높은 잠재력을 보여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아시아 시장에서의 성공은 리플의 전 세계적인 확장을 더욱 촉진시킬 중요한 발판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결론적으로 리플은 암호화폐 시장에서의 역할을 넘어 국제 금융 시스템의 변화를 선도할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술적 강점, 환경적 책임, 소송 마무리로 인한 법적 안정성, 그리고 글로벌 확장 전략까지 리플은 단순히 투기적 자산이 아닌 장기적으로 가치 있는 기술적, 경제적 자산으로서의 면모를 갖추고 있죠. 그런데 이런 긍정적인 변화들 속에서도 시장은 여전히 변동성이 크죠. 코인 투자란 결국 얼마나 많은 정보를 입수하고 얼마나 알맞은 타이밍에 대응하느냐가 관건인데, 앞으로 다른 대형 프로젝트 협력이나 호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거고 그때마다 점점 가치가 상승하면서 거래소 가격도 자연스럽게 많이 오르게 될 텐데, 사실 뒤늦게 따라가면 좀 늦는 감이 있어요. 이 코인 시장은 주식에 비해 규제가 빈약한 편이라 정보 싸움으로 흘러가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뒤늦게 알면 손 놓고 남의 수익률을 그냥 구경만 하게 되겠지만 남들보다 한 발 먼저 정보를 입수하면 한 발 먼저 수익을 거머쥘 수밖에 없는 구조고요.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유튜브 찾아보시는 이유도 사실 발빠르게 시장 상황에 대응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정보 수집을 하시는 거잖아요. 코인 시장에서는 정보가 곧 돈이라는 걸 아마 무의식적으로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입수한 리플 극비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런데 보시다시피 국내에서는 소수만 알고 있는 극비 정보를 입수하는 텔레그램 방에서 저도 금액을 지불하고 입수한 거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은 꼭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극비라고 보내주시면 자료 제공해드릴 예정인데요. 근데 사실 이 정보는 저 말고 다른 트레이더분들도 입수를 하실 분들은 하셨을 텐데 아마 공개는 안 하실 거예요. 리플 관련 정보는 정말 희귀해서 입수하기 힘들기도 하고 그래서 다른 트레이더분들은 제공을 안 하실 겁니다. 근데 저는 이번에 큰맘 먹고 좀 제공을 해드리려고 해요. 아마 제가 최초로 제공해드리는 걸 텐데 일단 조금 더 빠르고 간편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제가 참여 링크를 달아놨는데요. 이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제 번호가 입력이 되어서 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이용하시면 번호 외우실 필요 없이 간편하게 바로 연결돼서 저절로 텍스트도 자동 완성이 되기 때문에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되니까 더 빠르고 간편하게 정보 제공 받아보실 수 있으니 요렇게도 신청해 주셔도 되고요. 제가 무료로 이런 정보를 제공해드리는 이유는 저희가 좋은 정보를 제공해드려야 여러분들도 계속 저희 채널 찾아주시고 서로 상부상조할 수 있으니까 그런 의미에서 제공을 해드리는 거라 말씀드렸다시피 구독과 좋아요만 좀 부탁드리고요. 저희가 정보 제공 빌미로 단돈 10원이라도 금전 요구를 한다면 그냥 저희 채널 차단하셔도 됩니다. 그만큼 이상한 거 아니니까 안심하시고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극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자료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만 눌러주신다면 저희 채널도 오랫동안 좋은 정보 계속 알려드릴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 문자로 신청 한번 편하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